안녕하세요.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방금 매각 불허가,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 이런 거 유튜브 찍다가 손님한테 전화 <laughs> 급하게 와가지고 그거 받고 끊겼어요. 그래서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하면 이제 매각 불허가 안 됐다 그러면 또 일주일 동안 즉시항고를 할 수 있는데 기간이 오래 걸려요. 몇 개월에서 1년 이렇게 걸리기 때문에 아까 매각 처음에 이제 입찰 보증금 낼 때는 아주 옛날에는 내가 쓰는 가격에 10%의 보증금을 냈어요. 최저 매각 가격이 5억인데 나는 10억을 써가지고 낙찰 받았다면 옛날에는 쓰는 가격에 10억에 1%, 10%인 1억을 냈는데 10여 년 전부터 바뀌어가지고 최저 매각 가격이 10%예요. 서울 같은 데는 한 번 유찰 낼 때마다 20%씩 저감되고요. 물건에 상관없이. 서울 이외의 지역은 30%씩 저감돼요. 자, 이때 항고보증공탁, 즉 즉시항고할 때는 만약에 매각 불허가 됐을 때 즉시항고할 때는 항고보증공탁을 거는데 내가 쓰는 가격 10억에 10%인 1억을 항고보증공탁으로 내야 돼요. 이게 이제 1년 동안 재판 끌다 보면 이자고 뭐고 해갖고 다 나가고 결국 기각되면 저거 돼요. 몰취돼요. 몰취되는데 그래서 주의해서 해야 되고, 근데 매각이 허가가 됐는데 즉시항고할 때는 그 항고보증금을 안 내요. 반대예요. 자, 그런데 매각 불허가 신청의 즉시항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물건을 내가 경매 입찰에 들어가갖고 차순위자가 되거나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가지고 주인하고 잘 해결해 가지고 더 많은 돈을 주고 이제 경매를 끌려고 취하시키려고 할 때, 기각시키거나 이런 취하시키려고 할 때 정말 내가 확실히 이 물건을 풀 수 있는 능력이나 자금이 있으면 즉시항고 해갖고 기간을 좀 연기하고 할 수 있는데, 원래 이렇게 기간을 질질 끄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 항고보증공탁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러면 아까 보증금 그 최저 매각 가격에 5억에 10%인 5천만 원도 지금 들어가 있고, 아니면 또 내가 지금 매각 그 10억을 썼으면 거기에 10%인 1억도 지금 항고보증공탁 그러면 15억을 1억 5천만 원을 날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신중을 기해야 되고, 아니면 보통 이제 이렇게 질질 끌려는 목적이 아니면 돈 안 들게 하는 거는 14일 확정되고 그 다음에 그 30일 매각 대금 납부 기회를 줄 때 이때 그 할 수 있는 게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이에요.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 해가지고 돌리는 경우도 있는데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돼요. 매각 불허가 신청부터 제대로 해야지 나중에 가면 사유도 좀 더 줄어들기 있기 때문에 점점 더 어려워져요. 그래 저 같은 경우도 경매를 26년 하고 오랫동안 경매 일 그리고 법무사 일 다 하고 있지만 또 전화 오네요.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